이게 포포? 뽀뽀? <laughs>
궁금하시죠? 뭔지 지금부터 한번 볼까요?
오늘의 농산물 너니?
너니? 오늘은 진짜 이름도 못 들어봤고 본 적도 없는 정말로 생소한 열매, 농산물을 가지고 왔어요.
그쵸? 정말 마트에서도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열매더라고요.
그럼요.
이름이 포포나무 열매, 포포.
포포 열매. 네, 포포. 이게 북미 지역에서 생산이 되는 건데 뽀뽀 열매라고도 불린대요.
그러니까 농민분들이 좀 쉽게 부르려고 포포 하면 조금 뭔가 정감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가 봐요.
그러니까 뽀뽀 하면 좀 정감이 가는 이름 같아요.
박스에 보면은 꼭 열대과일 맛이 난다고 해요. 향이 진짜 장난 아니죠. 3일 정도 후숙시켰죠.
그렇죠. 원래는 이렇게 초록색이다가 후숙이 될수록 약간 바나나가 후숙되면 검정색 되잖아요.
맞아, 맞아. 이렇게 파란색.
약간 그런 것처럼 이렇게 좀 껍데기가 좀 검정색으로
요렇게 다른 색인 거 보이시나요? 여기 스튜디오 딱 들어와가지고 냄새가 진동을 할 정도로 여태?
되게 진해요, 이 냄새가. 얘가 생존력이 정말 어마어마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따뜻한 지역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영하 20도 아래에서도 얘가 산다고 하고,
그러니까 북미 지역에서 나는 거겠죠.
그리고 이제 뭐지, 살충 성분이 있어가지고 뭐 약간 곤충이나 약간 멧돼지 막 이런 거잖아요.
병충해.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과수원에.
맞아요. 맞아요. 이게 지금 이렇게 생긴 게 병이 들어서가 아니고 원래 그렇게 생긴 거래요. 저절로 떨어지기 때문에 익으면은 이렇게 상처가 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 상처가 아니라고. 그리고 이런 약간 좀 서양 배같이 생기지도 않았어요? 그죠?
눈사람 아닙니까?
파란색. <laughs> 오뚜기, 오뚜기, 오뚜기.
눈사람?
일어나지 못하는 오뚜기네. <laughs> 마트로슈카. 마트로슈카 같기도 하고.
여기 하나 있나요, 안에?
<laughs> 그러게요. 이게 약간 냄새가 망고 같기도 하고 약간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조물조물.
그래요?
<laughs> 조물조물.
왜 조물조물해요?
이렇게 하면 껍질이 되게 쉽게 벗겨진대요.
네.
이게 후숙이 돼서 이제 안에 과육이 말랑말랑 하거든요.
아, 그럼 껍질을 까먹는 거예요? 칼로 이렇게 잘라 먹는 게 아니고?
네. 그렇게 하면 더 쉽다고 이렇게 판매하는 데 써져 있더라고요.
아, 왜? 오, 진짜 잘 깎인다.
칼잡이는 그러면 칼로 한번 잘라보세요. <laughs> 오, 이렇게? 약간 아보카도 약간 속살처럼 이렇게?
어? 그래요? 오, 이렇게 생겼어. 이거 고구마 같다.
그쵸?
이게 보이시나요?
와, 약간 뭐라지?
이 씨가 너무 큰데?
덜 익은 바나 감, 덜 익은 감 냄새 나요.
감씨.
감 냄새 좀 나요.
이게 뭐 어떤 사람들은 바나나, 파인애플, 망고를 섞은 맛이다.
어떤 사람은 두리안 맛이 난다고도 했었거든요.
어, 국내산 농산물로 따지면 홍시 같다. 약간 식감이 약간 그랬거든요.
이거 이렇게 해서 숟가락으로 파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인터넷에 찾아본 것과 같아 맛이 나는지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이거 먹으면 아무도 모르는 음식을 먹어보는 핵인싸가 되는 게 아닌가.
파인애플.
첫 향에 두리안 향 좀 나지 않아요?
역시
약간 첫 향에 그 암모니아 냄새가 아니고 암모니아 빠진 두리안 향 비슷한 게 좀 나요.
저는 파인애플 맛에 식감은 정말 홍시 맞아요.
맞아요.
홍시.
근데 그 파인애플의 그 새콤하고 강렬한 그 톡 쏘는 맛은 전혀 없고,
약간 단맛만 있는 파인애플?
파인애플 향이 진짜 많이 나요. 근데 망고 향이 좀 나나?
얘는 좀 나는 것 같아요. 오, 진짜 오묘해요.
오묘한데
진짜 파인애플 인가?
우리가 못 먹어본 향이야. 못 먹어본.
싶다가, 망고? 아, 아니야.
망고인가?
기억에 스쳐가. 그 다음에, 아, 홍시 식감. <laughs>
넌 정체가 뭐냐? 도저히 먹고도 모르겠다. 그러면 이런 거지. 전 포포예요. <laughs> 요거 조금만 잘라줘봐요. 맛이 다른지 궁금해요. 근데 맛있죠.
진짜 오묘하다. 뭐 맛이라고 표현할 수 없네.
이건 먹어봤어요, 이거?
아니요.
이것도 좀 조금 달라요. 그러니까 훨씬
이거는 좀, 여기 자를 거.
그 너님이 먹은 게 훨씬 더 파인애플 향이 강한 것 같아요. 요건 약간 조금 더 부드럽죠? 뭐가 좀 달라요.
근데 달기는 이게 더 다네요. 근데 약간 이거는 약간 좀 더 상큼한 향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파인애플 향이 좀 더 강하다고 하는 거고, 요거는 암모니아 빠진 두리안에 파인애플 조금 섞어서 망고 향을 살짝 뿌린 것?
바나나의 단맛 같기도 하고. 달긴 진짜 달.
맛있네요. 우리 한번 Brix를 한번 재볼까요? 이거를 재봐요.
근데 약간 밀크 느낌, 약간 그 동남아 가면, 예, 그런 거 있잖아요.
크리미한 게 있어.
한번 해보겠습니다.
<gasps> 우와.
오, 29,
오, 그래도 21이면 확실히 높으네요. 최저가 18이고 최고가 34 정도 된다고 하니까 다 오묘하게 섞여 있어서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먹어보지 못한 맛이라고 생각하면은 딱 궁금하실 것 같아요.
32. 정말.
근데 우리가 이거 뭐 처음 보는 거다, 처음 먹어보는 거다라고 해서 소개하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먹어야 할 이유가 또 하나 더 있죠.
이게 천연 항암 물질이 정말 많이 들어있는 열매래요. 그래서 약간 항암에 조금 관심이 있어 하시는 분들이 좀 찾기 시작하면서 국내에서도 많이 알려졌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천연 항암 물질이 아세토제닌이 많이 들어있고 그 외에도 다른 과일에도 많이 들어있겠지만 비타민이나 불포화 지방산이나 미네랄이나 정말 그런 것들이 풍부하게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그것도 있었어요.
그만큼?
무슨 항암제의 톨린인가 그런 항암제가 있는데 그거에 뭐 몇 배,
300배? 이렇게 더 들어있다라고 하더라고요.
항암 성분이 들어있다고. 근데 또 이 항암 성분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많이 먹으면 안 된대요.
그럼 얼마만큼 먹어요? 저희 많이 먹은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이게 성인들 같은 경우 성인 기준 하루에 100g 정도 먹으면 좋은데 임산부와 어린아이들은 먹지 마라.
아, 100g. 너무 몸에 좋아도 드실 분 안 드실 분 <laughs> 이렇게 좀 구분하고.
맞아요. 항상 적정량이 중요하고, 그리고 이게 열매는 맛도 있고 항암 성분이 적당히 들어있긴 하지만 나무 껍질이나 이파리에는 신경독 성분이 들어있대요. 그래서 그걸 함부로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어떤 그 농가에 계시는 농민분께서 이 포포나무 열매 잎을 말려가지고 차로 만들어서 판매를 했다가 벌금형에 처해지기도 했대요.
궁금한 게 이게 희귀하잖아요?
네. 네.
<laughs> 시중에 판매하지 않잖아요? 마트 가면 없잖아요?
그러니까. 마트, 저도 처음 봤어요.
<laughs>
이거 인스타에 치잖아요. 그럼 사진도 한 두서너 장밖에 안 나와요.
정말 희귀합니다. 이거 어디서
근데 인터넷에 그냥 포포 열매라고 치면은 나오기는 하거든요. 포포 열매라고 치면 나오는데 가격이 진짜 천차만별이에요. 어떤 데는 1kg에 한 3만 원대, 저희는 28,000 얼마지? 800원인가? 이렇게 샀거든요. 그래서 2kg를 구매를 했고 어떤 데는 1kg에 20만 원짜리도 있어요. 오늘은 저희 이렇게 신기한 열매, 포포 열매 알아봤죠.
네, 저희 포포 열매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 꾹, 구독 꾹, 알람 설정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우!
네, 다음 영상에 만나요.
안녕.